아, 영식님이 어 약간 빌런이더라. 다니엘님 말씀처럼 어, 영식님이 되게 밝고 잘 웃고 되게 선하잖아요, 사람이. 근데 종교에 대한 집착이 너무 강하니까 안 좋게 불편하게 느껴져요. 보통 여러분 직업 소개할 때 남자들이든 여자분이든 나는 지금 어디를 다니고 있고 무슨 일을 하고 있어라고 여기까지만 얘기하잖아. 영식님은 나는 지금 삼성전자 반도체 설계를 하고 있고, 근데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되잖아요. 근데 노조에 소속되어 있다고, 그래서 노조에 소속되어 가지고 노조를 위한 일을 하고 있다면서 얘기하는 거 보고 그때부터 느낌이 쎄하더라고. 물론 노조를 안 좋게 보는 건 아닌데 뭔가 대놓고 자기소개에서 노조까지 얘기할 필요가 있나? 그래서 그때부터 좀 느낌이 쎄했어요. 뭐 노조라고 얘기한 게 뭐가 문제될 수 있냐라고 말할 수 있는데 삼성전자 반도체 설계다, 직업 괜찮잖아요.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되지 노조 얘기 뭐하러 하냐 이거지. 저런 얘기 뭐하러 해 라고 생각하면서 아, 느낌이 그때부터 쎄하다 쎄하다 하면서 봤는데, 그 후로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뭐였냐면은 내가 모태신앙이고 나는 주말마다 교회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 신앙생활 때문에 술까지 끊었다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여자분들이 영식님한테 질문을 하잖아요. 왜냐면은 연애나 결혼에 있어서 종교적인 문제 되게 중요하거든요. 우리나라가 종교적인 자유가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종교가 안 맞을 때 되게 그 마찰이 커요. 특히나 영식님처럼 너무나도 독실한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본인하고 종교가 안 맞으면은 트러블이 되게 심하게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그 영식님만 이제 개인이 종교가 있는 게 아니라 집안 자체가 전부 다 이제 종교인이기 때문에 결혼하는 배우자가 같은 종교가 아니잖아요. 계속 이제 끊임없이 교회를 가라, 교회를 믿어라, 신앙생활을 해라, 강요 아닌 강요를 당하는 거죠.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어마무시하고 종교가 다르면 다른 대로 이런저런 마찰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되게 중요하니까 여자분들이 영식님한테 질문을 합니다. 만약에 여자가 무교면 어떡할 거냐 라고 질문했는데, 여자분들이 이렇게 질문한 거는 여자가 무교여도 존중을 해줄 거냐 이런 의도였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영식님이 정말 단호하게 그리고 명확하게 남자가 정말 멋있다면은 여자가 알아서 따라오지 않겠냐 라고 답변을 해요. 타협이 없습니다. 여자분들이 가장 듣고 싶지 않았던 대답을 영식님이 했습니다. 이번 기수에서 여자분들 중에 기독교이신 분들은 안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영식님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남자가 멋지면 여자가 알아서 따라올 거라고 대답한 거는 상당히 에러였고 마이너스죠. 여자분들이 좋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저도 이제 교회 다니는 여자친구를 만나본 경험이 있는데 교회마다 또 달라요. 다니는 교회를 다녀야 되는 그런 게 또 있을 거예요. 단순하게 기독교라 해가지고 교회로 다 뭉쳐있는 게 아니라 교회마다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영식님이 그렇게 대답하는 거 보고 아, 여자분들이 많이 손절을 하겠다. 근데 또 어떤 여자분이 그래도 안 가고 싶다고 말하면 어쩔 거냐고 영식님한테 질문하니까 끝까지 여자분들을 내가 포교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거 보고 아, 영식님도 자기소개에서 완전 끝나가지고 이번 나는솔로 십오 기에서 커플 얘기는 불가능하겠다라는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영식님 같은 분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너무나도 자기 주관이 뚜렷하신 분들은 자기 가치관하고 맞는 같은 교회 사람들 만나면 되죠. 굳이 내가 안 믿겠다는데, 나는 싫다고 하는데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고 내가 멋지고 내가 돈을 많이 벌고 내가 능력이 있고 내가 이 집안의 가장이니까 너는 내가 믿는 종교를 믿어야 돼, 이렇게 말을 하는 거는 배려가 없는 거고, 그리고 이런 거는 요즘 같은 시국에서는 불가능한 일이라 생각돼가지고 아무튼 영식님은 이번 나는솔로 십오 기에 잘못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찬송가 순자 만나래. 아, 나는솔로 전체 기수 모임 나가가지고 십이 기 순자 <laughs> 만나면 되겠네. 아, 나 생각도 못하고 있었네. 찬송가 순자 만나라는 거.
As you fade away.